사랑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하면 행복해질 거라 믿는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사랑은 행복이 아니라 종족의 연속을 위한 본능이다. 첫째, 사랑의 시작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고통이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자연의 이치다. 둘째, 우리는 사랑할 때 상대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바라는 이상을 본다. 그래서 사랑은 종종 현실이 아니라 환상에 머문다. 셋째, 사랑이 깊을수록 불안은 커진다. 그건 사랑이 순수해서가 아니라 잃을까봐 두려워서다. 넷째, 사랑은 행복을 주지 않는다. 대신 우리에게 고통을 감내할 능력을 가르친다. 그게 사랑의 진짜 역할이다. 다섯째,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사랑은 자연이 인류를 이어가기 위해 꾸며낸 잔인한 농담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다시 사랑한다. 왜냐면 고통 속에서만 진짜 자신을 마주하기 때문이다. 사랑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깨달음이다. 그걸 이해한 사람만이 사랑을 두려워하지 않는다.